네, 안녕하세요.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 지난주 어, 승률은 조금 떨어졌지만 여전히 사 승 이 패로 위닝 시리즈 두 번을 기록했고요. 뭐 싹쓸이가 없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어, 십팔 승 오 패 대단한 성적을 여전히 엘지 트윈스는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체 선발이 또 에르난데스의 부상이 있어서 일요일날 등판을 해서 패배를 했는데 또 좋은 소식이 조만간 들리지 않을까요? 네, 어제 소식에 의하면 어, 외국인 투수 대체 선수를 또 거의 구해놨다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고요. 또 이번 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LG트윈스 승승패 승승패로 지난주를 마무리했습니다. 연속 위닝 시리즈고요. 이 위와 다섯 경기 차 선두입니다. 사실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이천이십이 년에 wire to wire 우승을 했을 때 이 위와의 격차는 사실은 계속 뭐 세 경기, 네 경기, 다섯 경기 요렇게 조금 유지가 많이 됐거든요. 왜냐면, 어, 우리가 조금 이 많은 승수를 챙겨오면서, 어, 계속 달려나가고 있어서 그렇지 밑에 팀들은 순위 싸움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거는 우리가, 어, 지금의 페이스대로만 간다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고, 사실 지금도 팀의 승률이 칠 할 팔 푼 삼 리입니다. 예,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어, 열 개 구단 체제에서 이 페넌트레이스 최고 승률은 두산 베어스가 이천십육 년도에 기록한 육 할 오 푼입니다. 예, 그래서 어, 단일 시즌 최고 승률이 육 할 오 푼이다 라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지금 승률이 더 떨어질 수 있는데도 아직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가는 대로, 어, 초반에 잘 되고 있는 부분, 특히나 선발 야구, 또 야수들의 로테이션, 또 불펜 안정, 요 세 개만 계속 유지해가면서 시즌을 치른다면은 저는 뭐 무리 없이 선두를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야구라는 스포츠가 하다 보면은 진짜, 어, 세 게임 중에 한 게임은 질 확률이 가장 높은 저는 스포츠라 생각을 해요. 매일 하는 스포츠고 상대팀을 같은 팀을 세 번을 만나고 최하위 팀이 일 위 팀을 이기기 가장 쉬운 스포츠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너무 무리하지만 않으면, 아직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오던 대로만 하면 초반에 승수들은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고 더, 어, 좋은 높은 위치에서 선두 싸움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는 경쟁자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 승 이 패를 했는데요. 사실 타격 사이클은 아홉 명이 매 시즌 백사십사 경기 내내 잘 치는 팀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다 부진하는 시기가 있고 또 부상에 빠지는 시기도 있고 또 잘하는 시기도 있고 그런 거거든요. 어, 모든 이 야구팀을 봐도 어떤 시즌을 봐도 아홉 명이 뭐 시즌 끝나고 다 성적이 좋을 수는 있어도 그 선수들이 시즌 내내 다 잘 쳤다? 그래서 우승한 시즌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슬럼프에 빠진 타자들도 있지만 초반에 좀 어려웠던 타자들이 살아나고 있고 타격 쪽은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돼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사실 앤더슨이 최고 구속 전광판 기준으로 백오십팔 킬로미터까지 나왔거든요.
앤더슨이 너무 좋았다. 그 와중에도 우리는 끝까지 추격을 해봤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선발 투수를 만나도 이제는 타선이 또 좋은 선수들이 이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또 안 좋은 선수들은 쉬어주고 또 다시 준비할 수가 있기 때문에 타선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역시 관건은 투수력이죠. 투수력이 시즌 내내 유지가 되느냐가 아마 올 시즌 성적을 가르는 결정적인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불펜 얘기를 해보면은 지난주에 불펜이 너무 고생을 했는데 그래도 지켜줄 부분 다 지켜줬습니다. 특히나 토요일 경기에서는 손주영 선수가 좀 일찍 내려가서 불펜을 일찍 꺼낼 수밖에 없었고, 또 삼성과의 경기에서 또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서 불펜이 또 고생을 했던 부분도 있었고, 또 일요일 경기에서는 선발 투수가 이닝을 제대로 소화를 못해줘서 불펜이 아예 쭉 이어서 던졌는데, 필승조는 지금 그래서 김영우, 박명근, 김진성, 장현식이라 생각을 합니다. 예, 김영우 선수가 지난주에 좀 세 경기 정도 나왔죠. 예, 그러면서 어, 토요일 경기에서는 데뷔 첫 홀드를 기록했고, 뭐 실점이 있긴 했지만 김영우 선수는 뭐 충분히 필승조로 쓸 수 있는, 특히나 힘 대 힘의 맞대결을 했을 때, 어, 한번 쓸 수 있는 카드로, 어, 키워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선수라 생각을 하고, 박명근, 김진성, 장현식, 어, 장현식 선수도 너무 등판 감각이 떨어져서 일요일날 홈런을 맞긴 했지만 그 다음 이닝 막는 거 보세요. 예, 자주 나오면은 더 좋은 성적 거둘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김진성 선수도 여전히, 어, 컨디션 괜찮고, 박명근 선수가 너무나 잘해주고 있는데 여기서 무리를 시키다가 부상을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박명근 선수는 지난 시즌들에서 그런 부분 없이, 어, 불펜을 좀 아껴갈 수 있다는 거, 박명근 선수한테도 휴식일이 주어졌다는 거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선수들 이외에 저는 지난주에 고생한 선수들은 점수차가 많이 나거나 선발 투수가 일찍 내려간 상황에서 등판하는 추격조와 롱릴리프 선수들, 이지강, 백승현, 이우찬, 배재준, 요 선수들이 뭐 크게 이기든 지고 있는 상황에서든 이닝을 소화를 해줬다. 예, 그 덕분에 투수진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지난해에는 김진성 선수와 유영찬 선수 제외하면은 정말 투수들이 많이 흔들려서 우리가 크게 이겨도 조금 불안했고, 또 지고 있어도 추격을 하지 못하는 그런 경기들이 있었는데, 올해는 확실히 선수들이, 어, 지난해 부진한 선수들이 준비를 잘해준 것 같습니다. 이지강 선수 일곱 경기 나와서 일 승 일 세이브 일 홀드 삼 점 팔육이고요. 백승현 선수 여덟 경기 나와서 일 승 이 홀드에 이 점 사오입니다. 팀 내에 거의 뭐 유일하게 왼손 불펜 역할하고 있는 이우찬 선수도 여덟 경기 이 점 일육. 또 배재준 선수가 오래간만에 올라와서 물론 일요일 경기에서는 긴 이닝 소화해주면서 실점을 하긴 했지만, 이 선수가 옛날과는 달리 이제는 불펜으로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긴 이닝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하는 역할은 이전에 최동환 선수처럼 어, 크게 이기거나 크게 지는 경기들 막아주고 또 불펜이 한 이 이닝 먹어줘야 될 때는 배재준 선수가 어, 지금처럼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정말 불펜 모든 선수들 특히나 고생 많았고 어, 다행히 선발 야구가 그동안 되고 있어서 타팀에 비해서 좀 혹사지수가 좀 낮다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소식들이 좀 들려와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대체 선발 이번 주에는 계약 소식이 좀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스프링 캠프에서 또 LG 트윈스와 함께 몸을 만들었던 코헤닌 선수가 합류를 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하는데, 일단은 저는 이번 주 토요일 날도 대체 선발이 필요하거든요. 에르난데스 육 주 공백, 뭐 국내 선발 투수로 메울 수 있다, 좀 더 기다렸다가 메울 수 있다 하지만 어제 정말 저는 직관에 가면서 어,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일요일 경기라서 불펜을 계속 투입할 수 있었지, 이게 반복이 되면은 정말 좀 힘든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투수진이 힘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 주는 뭐 여러 가지 절차상의 계약을 하더라도 문제 때문에 대체 선발을 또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음 주부터 구연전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때 이제 또 에르난데스 선수가 오려면 한참 남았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좀 불러야죠. 예, 그래서 이번 주에 계약을 짓고 어, 구연전 기간에 선발 투수 할 수 있게끔 좀 준비를 해놨으면 좋겠고, 뭐 에르난데스를 완전 대체할지의 여부는 부상 회복 상태를 지켜보고, 아마 부상이 나을 때까지 육 주가 아니라 나을 때까지는 한 한 달 정도 걸리고 그 이후에 다시 몸을 만드는 데까지 이 주 걸리기 때문에 돌아왔을 때 에르난데스가 못하면 그때 다른 선수들, 어, 시즌이 점점 지나면 더 좋은 선수들이 대체 외국인 선수로 나오거든요. 그때 지켜봐야지. 일단은 대체 외국인 선수가 와서 진짜로 한 사 이닝, 오 이닝 요 정도만 해주고 한 삼 실점, 사 실점 요 정도만 해줘도 경기를 지더라도 불펜 투수를 아낄 수 있게끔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 대체 선발 계속 쓰다가는 안 되고, 어, 일단 이번 주 토요일은 어쩔 수 없다. 만약에 어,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 비 와서 취소가 되면은 또 이번 주에도 일요일 나와서 그때는 차라리 불펜 데이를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거를 뭐 좀 지켜보다가 바꾸자, 아니면은 뭐 육 주 동안 그냥 국내 선수로 때우자, 이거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에르난데스의 육 주 공백, 일단은 대체 선발 한두 번은 됩니다. 이미 한 번에 카드를 썼고 이번 주는 또 어떤 대체 선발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부상 대체 외국인 선수도 어, 계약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로테이션상 LG 트윈스가 엔씨전에는 임찬규, 송승기, 치리노스, 주말 기아전에는 손주영, 대체 선발 임찬규 순서인데, 아마 비가 오면은 수요일부터 임찬규, 송승기, 치리노스, 손주영 대체 선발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체 선발 경기에 이 상대 선발 투수가 제임스 네일이에요. 와, 쉽지가 않죠. 이거는 뭐 외국인 투수끼리 붙어도 사실 어제 경기에서는 에르난데스 대 앤더슨이었으면 어떻게 좀 한번 접전으로 가면서 어, 승리 확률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경기지 않았나 싶은데, 내일은 앤더슨보다 더 잘 던지는 지금 리그의 선수기 때문에 쉽지가 않죠. 예, 그래서 또 토요일 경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우천 취소가 없다면 그 다음날도 준비를 해야 돼서 불펜데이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우천 취소된다면 그냥 뭐 배재준이나 이지강부터 시작하는 부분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선발이 그래도 필요하죠. 예, 삼 이닝 정도, 사 이닝 정도. 그래서 김진수 선수나 진우영 선수의 투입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고, 사실 지금 뭐 박시원 선수나 김종훈 선수 같은 신인도 있는데 이 선수들은 육성 선수라서 오월 이후에 일 군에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만 일단은 어, 대체 선발로 김진수나 진우영, 그나마 퓨처스에서 좀 길게 던져봤던 선수들 한번 어, 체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엔트리 조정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김주온 선수는 이제 일 군에서 좀 기회를 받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우강훈 선수도 좋을 때도 있지만 주자를 내보내는 부분도 있고 안타를 맞을 때 조금 깔끔하게 맞아나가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제는 또 실점하기도 했고, 그래서 퓨처스에서 좀 재조정 기간을 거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두 선수 자리에 두 선수가 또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뭐 대체 선발은 우리가 주말에 쓸 거니까 그 전까지 뭔가 뭐 투수든 야수든 보강을 좀 해놔야 되는데, 저는 성동현 선수, 김형준 선수 괜찮다고 봅니다. 지금 퓨처스에서 롱릴리프로 이 선수들의 성적이 괜찮거든요. 예, 그래서 두 선수가 좀 추격조 역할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게, 어, 필승조 상황은 뭐 이지강 선수나 백승현 선수나 추격조를 하다가 필승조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예, 성동현, 김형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오월 초에 상무 입대 확정한 선수가 있죠. 바로 정지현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입대 전까지는 일 군에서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군대를 가야 하지만 한번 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도 이닝 소화해줄 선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토요일 대체 선발 등판일 전까지 뭐 투수들을 올릴 수도 있지만 사실 야수 한 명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예, 선수단에 그래도 뭐 주전들이 많이 쉬고 있다지만 또 휴식을 줄 때 더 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으면은 좋잖아요. 예, 그래서 뭐 신인으로 메이저 투어에 올라왔었던 이태훈 선수도 괜찮고, 신인인 뭐 박관우 선수나 서영준 선수도 괜찮고, 아니면은 뭐 김성우 선수를 올려서 이주원 선수에게 경쟁 구도를 좀 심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이렇게 야수 한 명 더 운영을 했다가 대체 선발 등판하면 또 내리면 되기 때문에, 어, 엔트리를 또 어떻게 쓸지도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투수 위주로 얘기를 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상승세에 달리고 있는데 타격은 뭐 사이클이니까 또 점수를 그래도 골고루 내고 있으니까 괜찮다, 큰 위기 없이, 예, 지난해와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확실히 투수는 또 불펜이 지난해 힘들었었고 또 지금 에르난데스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더 예민하게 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잘 이 상황을 헤쳐나갔으면 좋겠고요. 아마 시즌 더 치르다 보면 이거보다 더한 위기도 올 겁니다. 아직 연패가 없잖아요. 우리가 연패 없이 설마 어, 선두로 시즌을 마치겠어요? 어, 프로스포츠에서 그런 경우는 없으니까. 예, 연패 분명히 있고 위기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때 또 지금 잘 해놓은 걸 가지고 위기 탈출하면 되기 때문에 또 계속해서 우리는 열심히 응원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많은 경기 승리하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